개벽의 성지 한반도. 이 책은 STB 상생방송 개벽문화 북콘서트 군산편의 주요 내용을 책으로 엮은 것입니다. 저자는 삼십여 년간 국내외 개벽문화 현장을 답사하고 이것이 개벽이다 등 개벽 시리즈 출간을 통해 개벽문화를 전 세계에 알리고 있습니다. 특히 군산은 개벽의 시작을 알리는 큰 기운, 가을바람이 처음 불어들어오는 개벽의 비밀을 간직한 곳이기에 큰 의미를 갖습니다. 우주는 어떻게 창조되었으며 그 속에서 인간은 어떻게 태어나 무엇을 위해 사는가 하는 인류의 기원과 인간 삶의 목적, 인류의 미래 등 모든 것이 이 리자 속에 들어 있습니다. 구원의 결론은 선천 상극 세상에서 맺힌 원한의 불덩어리를 끌어내는 해원입니다. 도전을 보면 세계 역사의 질서가 삼변성도로 크게 세 번 굽이쳐서 선천 세상의 상극이 종결되고 가을철 변화로 들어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